동계학술대회 발표 시작합니다. 논문 제목은 AR 다중마커를 활용한 작품 정보 검색 앱 구현입니다. 발표자는 청강문화산업대학교 이종원 교수입니다. 먼저 서론입니다. 증강현실, 우리가 AR이라고 하는데요. 이 AR은 물리적인 현실 세계의 가상의 세계를 중첩해서 부가적인 정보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스마트폰의 카메라가 특정한 사물을 인식하게 되면 가상의 object가 화면에 표시가 되도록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AR이라고 하게 되는데, 이때 이 인식하는 특정 사물을 우리가 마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마커는 그 앱에서 하나만 사용할 수도 있고 여러 개의 마커를 사용할 수도 있는데, 이와 같이 다중 마커를 사용하는 경우에 이 마커를 인식했을 때 중첩되는 object가 같은, 그러니까 마커는 여러 개지만 결과적으로 나타나는 가상의 object는 하나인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마커별로 각각 다른 가상 object가 나타나도록 할 수도 있습니다. 본 논문에서는 전시되어 있는 작품을 인식해서 작품의 정보를 이제 표시하도록 하는 것을 테스트했는데, 이를 위해서 다중 마커를 이제 이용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AR을 구현을 하려면 AR toolkit이 있어야지 되는데, 유니티에서는 AR Foundation Framework라는 AR 콘텐츠 개발을 위한 toolkit을 제공을 하게 됩니다. 이 AR Foundation Framework에는 ARKit, AR Core, 뭐 Magic Leap, HoloLens 같은 이런 것들을 구현이 되어 있고요. 이 중에 이번 논문에서는 유니티용 개발 toolkit인 AR Core를 이용을 해서 구현을 하였습니다. 전체 앱의 흐름을 보시면 <clears throat> UI하고 이미지 tracker에 필요한 정보를 이제 읽어와서 어떤 정보를 인식할 것인지, 그 다음에 어떤 정보를 출력할 것인지를 확인을 하고, 그 출력할 정보를 이제 dictionary로, C#에서 제공하는 dictionary로 생성을 해서 가지고 있게 됩니다. 그리고 카메라가 이제 마커를 인식을 할 경우에 작품 정보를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UI로 활성화해서 정보가 뜨도록 이렇게 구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본 논문에서 마커가 인식했을 때 뜨는 정보, 가상의 object는 유니티의 UI로 이제 구현한 것입니다. 그리고 카메라가 이제 이동을 해서 이미지의 변동이 있을 경우에 그게 마커 이미지가 아닐 경우면, 아니면 이제 UI를 비활성화해서 정보를 사라지게 하고, 마커 이미지일 경우에는 또 해당 마커에 해당하는 UI 정보가 출력되도록 하는 기본적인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커 이미지는 UI, 유니티에서 제공하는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번 논문에서 활용한 마커는 이렇게 세 가지 작품인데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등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file name이라든지 그 다음에 요 사이즈를 제시해야지 되는데, 요 사이즈 실제 물리적인 사이즈는 단위가 미터이기 때문에 요게 0.3이면 뭐 30cm, 42cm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등록을 마커 이미지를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니티에서 이미 마커 이미지를 등록하는 기능을 이제 간단하게 제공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해당 전시 작품을 카메라가 인식했을 경우에 이런 식으로 작품의 정보가 뜨도록 이제 구현을 했고, 여기 UI에서는 닫기 버튼을 하나 만들어서 이 UI 정보가 필요할 경우에 닫고 아니면 그냥 좀 더 확인하고 이런 식으로 구현을 했습니다. 지금 여기 작품은 작품 이름하고 작가명 정도만 간단히 들어갔는데 이게 UI이기 때문에 여기 텍스트로 훨씬 더 많은 내용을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본 논문에서는 전시되어 있는 작품들의 정보를 AR로 확인하고 내용을 보는 그런 앱을 구현하고 설계를 했습니다. 다중 마커를 이용을 해서 각기 다른 정보를 출력하도록 구현을 했고, 유니티의 AR Foundation Framework를 가지고 비교적 간단하게 구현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출력되는 정보를 이제 dictionary로 구현을 했는데, 출력되는 정보가 좀 많아질 경우에 데이터베이스를 이용을 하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AR은 이제 구현이 초기에는 굉장히 복잡했지만 지금은 AR 이런 유니티에서 제공하는 AR Foundation이나 아니면 다른 toolkit을 이용해서 비교적 쉽게 구현할 수 있도록 기능을 계속 업그레이드 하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번에는 좀 더 업그레이드된 기능으로 앱을 구현해 보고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